그 임영웅 콘서트 암표가 두 장에 백팔십만 원. 그러니 뭐 싹 바꾸어 주세요. 이천이십삼 임영웅 씨 서울 콘서트 뭐 티켓팅 성공하신 분들은 좀 깜짝 놀라실 것 같습니다. 뭐 이번에 티켓팅 실패하시고 본인에게 유리한 방법으로 티켓팅이 좀 진행되었으면 좋겠다. 향후에는요. 뭐 이런 한숨 섞인 사연을 팬클럽에 올려놓으신 분이 계셔서 오늘 향후 그 임영웅 씨 관련된 콘서트 티켓팅은 뭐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런 이야기를 드립니다. 아, 그래도 티켓팅 그 성공하신 분들 뭐 이야기도 잠시 드리면요. 지역별로 그 성공하신 팬분들이 이번에 그 서울 공연 보러 같이 가자 뭐 이런 글들을 팬클럽에 많이 올리고 계시던데요. 뭐 지역별로 여러분들이 계십니다. 뭐 뉴종편티비가 언뜻 보았을 때도 전국 팔 도에 뭐 여러 팬분들이 계시는 것 같고요. 반대로 뭐 티켓팅 실패하신 분들 풀이 많이 죽어 계시는 것 같습니다. 그나마 일요일날 방송하는 미운 우리 새끼 시청하면서 뭐 마음이라도 푸시려고 하는 것 같은데요. 그중 어느 팬분은 티켓팅 그 실패하신 본인의 심정을 다른 팬분들의 마음과 같이 하나의 사진으로 표현을 하셨는데요. 뭐 뉴종편티비 아주 재밌게 봤습니다. 풀이 죽은 오리가 오토바이에 축 처져 있는 사진을 올리셨습니다. 날아야 할 오리가 기분이 축 처져 있네요. 두 장에 백팔십만 원. 콘서트 티켓 암표 뜨자 임영웅 측 화났다. 뭐 어제 본 기사의 제목인데요. 기사 내용 중 중요한 것만 좀 잠시 보면요. 그 온라인에서 임영웅 암표 호가는 정상가의 그 수십 배를 뛰어넘는다고 합니다. 정상가의 뭐 수십 배까지 뛰어넘는다고 합니다. 암표 한 장에 뭐 삼십만 원에서 육십만 원, 비싸게는 브이아이피석 그 두 장에 백삼십만 원에 판매하겠다는 게시글까지 눈에 띈다고 하는데요. 브이아이피 티켓 두 장을 백팔십만 원에 판매하겠다는 경우도 뭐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. 그 암표 사기를 당했다는 뭐 게시글도 있으니까요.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정가는 원래 그 브이아이피석이 십육만 오천 원, 에스알석이 십오만 사천 원, 알석이 십사만 삼천 원, 뭐 에스석이 십이만 천 원입니다. 임영웅 소속사는 암표에 대한 강력 대응을 예고를 했습니다. 그 불법 프로그램을 이용한 불법 예매와 그 암표를 적발하는 즉시 강제 취소하겠다는 그 의지를 밝혔는데요. 그 소속사 물고기 뮤직은 불법 거래로 간주되는 그 예매권에 대해서는 사전 안내 없이 바로 취소시켜 버리겠다고 말을 했습니다. 뭐 예전에도 좀 간간이 있었던 것 같은데요. 뭐 이 취소표라도 획득하려고 수시로 뭐 팬분들이 티켓 예매 사이트에 들어가시는 분 좀 계시는 것 같고요. 다른 팬분들도 혹시 취소표가 조금 무더기로 좀 나오면 다시 작은 희망이라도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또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. 뭐 취소표까지 기대 안 하게 본인이 뭐 향후에는 이제 티켓팅을 조금이라도 유리하게 성공할 수 있는 글을 올리신 팬분이 계신데요. 먼저 글 내용은 임영웅 티켓팅 사업을 국유화하자. 아, 이거 대단한 이야기인데요. 어느 팬분이 웃자고 한 이야기 제목으로 뭐 국유화 이런 이야기가 제목으로 나가면 또 팬분들 이거 좀 혼동이 있으실까봐 구체적인 논의가 있었던 게 아니고요. 이 팬분이 속상한 마음에 반농담으로 뭐 티켓팅 사업 국유화 이런 이야기를 하셨습니다. 지금과 같은 방법으로 티켓팅을 해서는 도무지 앞으로도 티켓팅을 할 방법이 없다고 생각하셔서 뭐 조금 현실성이 떨어지는 이야기를 하신 것 같은데요. 그래도 이 이야기에 또 반응을 해주시는 팬분들이 계셨습니다. 뭐 임영웅 씨 티켓팅은 현생에 살면서 뭐 팬분들의 영원한 숙제가 될 것 같습니다. 임영웅 씨 콘서트 예매 일 분 만에 삼백칠십만 트래픽 서버 마비, 뭐 인터파크 사상 최대 뭐 이런 기사들로 도배가 되었었는데요. 뭐 이게 가능한 일인지 모르겠는데요. 어떤 팬분이 티켓팅이 그 너무 어려우니까 앞으로 콘서트를 한 번이라도 좀 봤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작은 아이디어를 내셨는데요. 뭐 이분 아이디어 한번 들어봐 주십시오. 콘서트 본 경험이 있으면 감점을 하고 기대 여명이 적으면 가점하는 점수제로 바꾸면 어떻겠냐는 건데요. 뭐 이 내용을 뉴종편티비가 조금 풀어서 설명할 필요가 있는데요. 콘서트 한 번이라도 못 본 분이 있으면 기본 점수에서 깎아서 콘서트를 못 봤던 사람에게 유리하게 하고 기대 여명은 앞으로 사시게 될 날을 이야기하시는 것 같은데요. 뭐 이대로라면 연세가 조금 있으신 팬들에게 티켓팅에 그 당첨될 수 있는 플러스 점수를 조금 더 주자, 뭐 이런 이야기가 됩니다. 콘서트 보신 경험이 거의 없거나 적으신 팬분 같은데요. 그러면 자신이 감점 대상은 아닐 것 같으시고 연세가 많으신 팬분들은 앞으로 콘서트를 볼 기회가 적을 테니 좀 플러스로 가점을 주자, 뭐 이런 이야기입니다.
그렇다면 이 팬분이 연세도 조금 있고 콘서트를 한 번도 못 보셨다면요, 감점도 적고 오히려 가점이 높아서 앞으로 이렇게 점수제로 티켓팅을 했을 때 티켓팅 획득에 뭐 유리하다는 생각을 하셨겠네요. 이 글의 댓글로 동두천 사시는 팬분이 임영웅 핸드폰 투표 응원 열심히 하는 사람은 우선적으로요, 뭐 이런 말씀하셨고요. 뭐 이 팬분 핸드폰 투표 열심히 하시는 분 같습니다. 자, 원주 사시는 팬분은 연세 많으신 순서로 점수 더 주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. 인생 선배님들 티켓 잘 당첨될 수 있으시게끔 뭐 이런 이야기 하신 것 같습니다. 또 어떤 분은 임영웅 티켓팅 사기업이 주관하기에는 너무 많은 공익과 복지가 걸려있는 문제인 것 같은데 티켓팅 사업 국유화해서 임영웅 청약 추첨 이런 거 하면 안 되는가요? 뭐 이 글의 팬분들은 청약을 국유화하면 임영웅 초등 앨범 삼백만 가능 뭐 이런 글이 있었는데요. 원래 그 청약 주택할 때 뭐 가족수, 무주택 기간 이런 거 다 따져서 점수제로 뭐 커트라인을 정하는 것 같은데요. 임영웅 씨 티켓팅도 그런 기준을 정해서 뭐 티켓팅 예매하기 어렵거나 한 번도 콘서트 못 가본 사람들 콘서트 좀 보게 하자 이런 의미로 뭐 이야기를 하신 것 같습니다. 별의별 이야기들이 다 있군요. 자, 오늘은 임영웅 티켓팅 사업 국유화하자 뭐 이런 어느 팬분의 작은 아이디어가 있었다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